안녕하세요. 맹쌤입니다. 오늘은 분사구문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게요. 분사구문은 뭐냐면 부사절을 축약시킨 게 분사구문이에요. 그러면 부사절이 일단 뭔지부터 조금 아셔야지 될 것 같아요. 부사절 어떤 거냐면 우리 크게 뭐 시간의 접속사, 이유, 그 다음에 조건, 양보의 접속사, 뭐 동시동작도 있고요. 이런 접속사들에 대해서 배워, 배웠었거든요. 음, 우리가 딱히 배우지 않더라도 우리가 when을 뭐뭐 할 때라고 해석하는 거, because를 때문에라고 해석하는 거, if를 만약에라고 해석하는 거, although를 비록 뭐뭐일지라도라고 해석하는 거 알고 계시잖아요. 근데 이런 단어들 뒤에 또 문장이 나와요. 그 접속사가 낀 문장, 접속사가 영향을 미치는 문장을 우리는 부사절이라고 하는 거고요. 부사절은 반드시 주절, 완전한 문장을 또 데리고 나오게 되어 있거든요. 사실 주절이 메인이고 부사절은 그 주절을 수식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겠죠. 부사니까. 그래서 그렇게 문장으로 쓰였던 걸 축약시킬 거예요. 축약이라는 것, 줄이는 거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걸 어떻게 줄여 나가는지 오늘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분사구문 문장 하나 써놨어요. 아니, 분사구문 쓴 게 아니죠. 부사절의 문장. 자, 여기 뭐뭐 할 때라고 해석할 수 있는 접속사가 있고 여기 이렇게 주어, 동사 이렇게 있죠. 그래서 어, 여기까지가 컴마 있는 여기까지가 우리 뭐라고 얘기하냐면 부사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접속사가 없는 이 문장 You need to check your backpack. 자, 이 구간을 우리는 주절이라고 해요. 반드시 여러분 주절이랑 부사절이라는 용어를 지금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부사절은 접속사가 있는 문장을 부사절, 주절은 접속사 절이 끝났고 그 다음에 그냥 주어 동사 완벽한 문장으로만 이루어진 걸 주절이라고 해요. 자, 해석해보면 너가 학교 갈 때 when you go to school, you need to check your backpack. 너는 너의 가방을 체크해봐야 돼. 점검해봐. 이런 얘기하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접속사로 있는 이 문장을 줄여서 쓰는 게 바로 분사구문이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줄여 쓰는지 이제부터 한번 해봐야 되겠죠. 자, 여기 아래 제가 단계를 좀 적어놨어요. 스텝을 어떻게 분사구문으로 만드는지. 자, 일 번. 접속사 생략이라고 써져 있죠. 부사절에 있는 접속사를 이렇게 생략하는 거. 이것이 첫 번째. 자, 두 번째는 조건이 있습니다. 부사절 주어와 주절의 주어가 일단 같아야 돼요. 자, 부사절의 주어는 어딨냐면 여기 you. 그 다음에 주절의 주어는 어딨냐면 여기 you. 같나요?
요렇게 같죠? 그러면 이 어떻게 할 수 있다? 생략할 수 있다. 부사절 생략, 부사절 주어 생략. 이게 두 번째 단계. 자, 세 번째로 가면 조건이 있는데 여기도 부사절 동사 시제랑 주절의 동사 시제를 비교해서 같아야 돼요. 조건이 두 개의 시제가 같아야 돼. 자, 여기 동사가 있어요. 얘 시제가 뭐냐면 현재 시제. 자, 여기도 동사가 있죠. 여기가 주절의 동사잖아요. 이것도 현재네요. 그러면 시제가 같은 거죠. 그죠? 자, 이렇게 시제 같으면 어떻게 한다고 했냐면 부사절 동사를 현재 분사로 쓰자. 자, 현재 분사가 어떻게 생긴 거냐면 동사 원형에 ing 붙이는 거. 이게 현재 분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모든 조건이 성립했으니까 이 go가 뭐로 바뀌는 거냐면 going. 요렇게 요걸로 시작하는 거죠. Going to school. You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그러면 해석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학교 갈 때 너의 가방을 점검해라. 이런 이야기. 분사구문 딱 요거 나왔을 때 요 그냥 when you go to에서 내려온 거 말고 이렇게 going to school you need to check your backpack 나와 있을 때도 우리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야 되고, 여기서 우리 반드시 알아야 될 거, 이 going이라는 I는 동명사 아니고 현재 분사라는 거, 얘가 여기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거, 그 다음에 얘의 주체는 you와 동일하다는 거, 그리고 이 going의 시제는 현재라는 거, need랑 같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바꿔서 쓸 수 있었던 거죠. 그런데 아, 제가 예문을 좀 너무 안 써갖고 왔네요. 그래서 예문을 조금 보고선 넘어올게요, 여기. 자, 이제 예문으로 한번 우리 분사구문 만들어 볼까요? 첫 번째, 접속사 생략. 두 번째, 주어 비교하시고 주어가 같으면 부사절의 주어를 생략. 세 번째, 동사 시제, 과거 시제죠? 여기 주절의 시제 hurt, 과거 시제. 그래서 이 아이들의 시제가 같다는 게 이렇게 판명이 났으면 어떻게 하는 거죠? 얘를 현재 분사로 바꿔 쓰는 거죠. 그래서 fell은 과거예요. fell에다가 ing 붙이시는 게 아니라 현재 분사는 동사 원형의 ing, 그러니까 falling down the stairs.
He hurt his arm. 이렇게 바뀌는 거죠. 그러면 해석이 이렇게 될 거예요. 계단에서 그가 넘어져서 그는 팔을 다쳤다. 이렇게. 자, 두 번째 문장도 볼게요. I ate popcorns while I was watching 티비. 자, 얘는 분사, 구문으로 만들 수 있는 부사절이 어디 있을까요? 여기 뒤에 있다라는 거 보이시나요? 왜냐하면 접속사가 뭐기 때문에? 얘기 때문에. 항상 부사절이 맨 앞에 나오는 건 아니니까요. 접속사가 있는 그 구간부터 그 뒤에까지가 부사절이라는 걸 또 기억하셔야 돼요. 자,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제. 자, 일단 접속사 생략할 수 있어요, 우리. 그 다음에 두 번째, 도, 주어 비교할 수 있죠. 여긴 주절의 주어, 여긴 부사절의 주어. 자, 주어가 같네요. 그러면 여기 앞에 있는 주어를 생략하는 게 아니죠. 여긴 주절의 주어니까 여기 부사절의 주어를 생략. 자, 세 번째, 동사 시제 비교해야 돼요. 자, 부사절 동사 여기 과거. 그 다음에 여기 주절의 시제 과거. 음, 시제가 같구나. 그래서 나는 얘를 어떻게 할 수 있다? 현재 분사로 바꿔 쓸 수 있다. 이 아이를 현재 분사로 바꾸는 거죠. 자, 그래서 was는 비동사고 비동사의 현재 분사는 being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being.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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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죄송해요. 습관, 습관적으로 앞으로 써버렸어. 얘 먼저 내릴게요. I ate. 아이고. corns. 자, 지워지고 여기도 지워지고 얘가 어떻게 될 거다? being. 그 다음에 watching 티비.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 있는 이 being은요, 여러분 생략이 가능합니다. 기억하시면 되는데 현재 분사로 바꾸잖아요. 시제가 같아서. 근데 현재 분사가 being이면 생략이 가능합니다. 가능한 거니까 안 해도 된다는 이야기예요. 근데 할 수도 있다. 그런데 항상 이렇게 being이라고 해서 생략을 하지는 않고요. 지금 이렇게 뒤에 붙은 표현이 명사면은 거의 생략할 수 없어요. 생략하지 않습니다. 요렇게 현재 분사, 뭐 과거 분사 아니면 어, 형용사나 뭐 전명구 같은 애들이 나왔을 때 전치사 명사구 그런 애들이 나왔을 때는 being을 생략하지만 명사가 나오면 생략하지 않아요. 자, 그 뒤에 세 번째 문장. 자, 접속사가 여기 있네요. 지울 거예요. 첫 번째. 그 다음 두 번째. 주어 비교하죠. 여기 주어가 같네요. 그래서 어떻게 할 수 있다? 이번에는 접속사절이 앞에 있으니까 얘를 생략. 자, 세 번째. didn't. 시제 뭐? 과거.
그리고 여기 called 시제보 과거. 시제가 같죠? 자, 그래서 얘를 현재 분사로 바꿀 건데 지금까지 또 봤던 거랑 조금 다르지 않아요? 어떻게 다르냐면 여기가 지금 부정문이야. 얘는 의미는 실질적으로 없지만 부정문으로 쓰기 위한 조동사인 거잖아요. 자, 이렇게 됐을 때는 어떻게 분사구문으로 바꿔주냐면 이 didn't가 not이나 never로 내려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현재 분사 쓰면 되는데요. 여기 있는 did를 가지고 오시는 건 아니에요. doing을 쓰시면 안 되고 진짜 동사는 사실 여기 있는 애 know 이 아이잖아요. 그래서 얘를 현재 분사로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knowing what to buy, I called my mom. 이렇게 써주시는 거죠. 그러면 해석이 나는 뭐를 사야 할지 몰랐기 때문에 나는 엄마에게 전화를 했다. 이렇게 쓸 수, 해석할 수 있는 문장으로 바뀌는 거죠. 해석 똑같은 거예요. 요 분사 구문으로 나와 있는 것도 똑같이 부사절이, 부사절에 접속사가 있는 것처럼 우리가 찾아내서 풀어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많은 연습을 하셔야겠죠. 요 분사만 보고도 우리가 알맞은 접속사의 의미를 찾아낼 수 있어야 하니까. 자, 이번에는 이미 분사구문으로 나온 것을 부사절로 한번 바꿔보려고 해요. 자, taking the bus, you will get to City Hall. 해석하실 수 있을까요? 해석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 버스를 타면 너는 시청에 도착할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자, 여기 접속사 써줘야 돼요. 근데 하다면 이니까 만약에 의미를 갖는 전치, 접속사 if 사용하시고요. 접속사 뒤에는 뭐가 나와야 되냐면 주어가 나와야 하는 거죠. 주어. taking 앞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아, you랑 같았구나. 그래서 우리 여기다가 you 채워줄 수 있는 거예요. you. 그 다음에 이제 동사 써야 되는데 taking 그대로 쓸 수 없는 거죠. 쟨 현재 분사지 동사가 아니니까. 자, 여기다 동사 쓸 때 그냥 또 갖다 쓰시면 안 되고 시제도 비교해 주셔야 돼요. taking을 썼다는 건 여기 있는 이 동사의 시제와 같았다는 거죠. 이 동사. 미래 시제인 건 맞거든요. 저게 will이라서. 그런데 조동사의 기본 형태로 보기 때문에 미래 시제랑 현재 시제랑 다르다고 보지 않고 그냥 같은 시점이라고 봐요. 그래서 여기 take the bus.
이렇게 써줄 수 있는 거죠. 자, 두 번째 문장. Traveling, traveling in Europe, I met a lot of interesting people. 자, 유, 외국 유럽에서 여행하면서 나는 많은 흥미로운 사람들을 만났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바꿔볼까요? 여행하면서 동시동작에 관련된 거죠. 여러 가지 접속사가 있겠지만 저는 as 사용해 볼게요. 자, 주어 써야 돼요. 접속사 뒤에 I. 똑같으니까 생략됐을 테니까. Traveling 현재 분사니까 여기다 traveling 내리지 마시고 시제 비교해서 met이네요. 과거였네. 그러니까 traveled 과거로 쓰셔야 돼요. 무조건 현재로 쓰시는 거 아니고 in Europe I met a lot of interesting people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 거죠. 마지막 문장. Not being rich, he couldn't buy a new computer. 자, 그가 부자가 아니기 때문에 새로운 컴퓨터를 살 수 없었다. 이런 문장. 자, 부자가 아니기 때문에 라고 했으니까 접속사 because 넣어줘 볼까요? because. 자, 주어 he겠죠. he. 자, 그런데 분사구문에 not부터 나왔잖아요. 그러면 여기 부정문이라는 거예요. 부정문인데 지금 여기 있는 being이 현재 분사니까 이 동사의 형태로, 이 현재 분사에 대한 동사로 여기 내려야 되는 거잖아요. 비동사로. 비동사의 부정문은 어떻게 쓰는 거다? Is not, am not, are not 이런 식으로 쓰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또 시제까지 같이 비교해줘야 돼. 지금 이때는. 여기 couldn't니까 이 비동사의 시제가 또 과거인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was not이 되겠죠. 과거형으로 써야 되는데 he는 삼 인칭 단수이고 비동사로 써야 하는 거니까 was not rich. 그 다음에 he didn't buy a new computer. 요렇게 써주면 같은 맥락이다. 그래서 분사구문으로만 떡하니 나오면 처음에는 해석하기 조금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어, 접속사, 부사절의 접속사들이 무엇이 있는지 하나하나 처음에는 어려우니까 어, 이게 혹시 시간의 접속사 after이 생략된 건가? until이 생략된 건가? 혹은 although가 생략된 건가? 하나씩 넣어보시면서 매치를 시켜봐야 되겠죠. 분사구문과 주절을. 그 다음에 알맞은 접속사 찾으시고 문장으로 바꿔 쓰는 연습 해보셔야 돼요.
자, 지금까지는 어, 가장 기본적인 분사구문을 배웠다고 하면 지금은 조금 더 어려운 심화된 분사구문을 한번 다뤄보려고 해요. 자, 분사구문 아까 스텝 첫 번째로는 접속사 생략하는 거였어요. 자, 두 번째는 조건이 있었는데 부사절 주어와 주절의 주어가 같아야 됐어. 그래서 같아서 주어를 생략했죠. 근데 조건이 성립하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주어 같지 않을 수도 있잖아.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생략하지 못합니다. 부사절 주어를 생략하지 못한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그냥 남겨줘야 된다. 그러면 어떤 문장이 구조가 되냐면 처음에 원래 분사구문은 기본적으로 현재 분사부터 썼는데 여기 주어 나오고 그러다가 기본적으로는 현재 분사가 분사구문의 시작이니까 이렇게 현재 분사가 뜨는 거예요. 여기 동사 아니고. 오케이. 그 다음 세 번째 조건이 뭐였냐면 부사절 동사 시제랑 주절의 동사 시제가 같아야 된다 그랬어. 지금까지는 같았죠. 같아서 부사절의 동사를 현재 분사로 바꿨어요. 근데 지금은 성립하지 않을 거래요. 성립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시제가 같지 않은 거지. 근데 어떻게 같지 않냐면 부사절의 시제가 더 과거인 거예요. 더 미래일 수는 없고 더 과거일 수는 있거든요. 더 과거이면 주절은 현재인데 부사절은 과거라든지 뭐 요런 거. 이게 시제가 그렇게 다르면 부사절의 동사를 having 피피로 사용한다. 단 having 피피는 어? 잘못 써졌네. <laughs> having 피피가 생략 가능하지 않아요, 여러분. having 피피가 아니라 having been이 생략 가능한 거예요. 왜냐하면 아까 being 생략 가능 이렇게 알려줬었잖아요. 근데 이제 시점, 시제가 달랐을 때 부사절의 동사가 비동사이면 그때는 having been이 될 테고 그 having been이 생략이 가능한 거지 피피가 생략이 가능한 게 아니에요. 오, 절대 이거 아닙니다. 자, 죄송해요. 넘어갈게요. 자, 그것들에 관련된 예시들을 좀 가져와 봤습니다. 자, 조건은 부사절의 주어가 주절의 주어와 같았어야 했는데 성립하지 않았어요. 부사절의 주어랑 주절의 주어 달랐다는 얘기. 자, 여기 한번 보면 일단 순서대로 만들어 볼게요. if 생략 가능하고 주어랑 여기 부사절 주어, 주절 주어 비교해야 되는데 같나요? 지금? 같지 않잖아. 그지? 그러면은 조건 성립하지 않은 거예요. 자, 여기서 다르다고 해서 그냥 if 지워버리고 time permits, we will take a walk along the beach 이렇게 쓰시면 그건 안 돼요. 접속사 지웠으면 반드시 분사구문 이제 시작한 거기 때문에 끝까지 가야 돼요. time permits 쓰고 지금 제가 얘기한 대로 주절 그대로 갖다 붙이면 접속사가 없기 때문에 이 문장은 잘못된 문장인 거죠. 자, 그래서 우리 지워줄 순 없고 그대로 여기다가 time 써줘야 한다. 자, 그 다음에 시제는 비교해 봐야 돼요. 시제, 현재.
여기 이렇게 현재 취급할 거라고. 기본형이니까. 기본형. 자, 그래서 여기도 같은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그냥 어떻게 되냐? Permitting. 그 다음에 we will take a walk the beach. 이렇게 쓰는 거고, 해석은 시간이 된다면, 시간이 허락된다면, 시간이 허락한다면 우리는 beach를 따라 걸을 거야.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문장이 되겠죠. 그래서 주어가 다른 경우 꼭 써주어야 한다. 자, 두 번째 문장도 볼게요. As there was no problems, they bought the product. 자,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그 상품을 그들이 샀대요. 자, 접속사 지우고 주어. 자, 물론 there은 여러분, 사실은 there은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이게 주어예요. 근데 분사구문 만들 때 이거랑 비교하지 않고 그냥 there이랑 봅니다. 자, there, 그 다음에 여기 they 같나요? 같지 않죠? 그럼 어떻게? 생략 못하지. 그죠? 그냥 살려둬야 되는 거야. 그 다음 시제, 과거네요. 그 다음에 여기 bought도 과거, 어, 시제는 같구나. 그러면 그냥 현재 분사 쓰면 되는구나. 자, 그래서 여기 there 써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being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no problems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그러면 똑같은 내용이 되는 거죠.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들은 그 상품을 샀다. 이렇게 주어가 다를 경우에는 꼭 분사 앞에 주어를 살려주셔야 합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어, 부사절의 동사 시제랑 주절의 동사 시제가 다른 경우도 존재하잖아요. 그랬을 때 다르게 쓰는 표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자, 첫 번째, Though I lived there, I don't know where the library is. 자, 내가 거기 살았었지만 나는 도서관이 어딘지 몰라. 산 건 과거지만 모르는 건 현재에 대한 이야기. 그래서 분사구문 만들어 볼게요. 접속사 생략하고 주어 비교해보니 같네요. 지울 수 있고. 자, lived 과거 시제인데 don't know 얘는 현재 시제. 그러면 시제가 같지 않죠? 그래서 조건이 성립하지 않았던 거예요. 자, 이렇게 됐을 경우 어떻게 쓴다고 했냐면 having 피피로 분사를 만들어 주어라. 그러면 얘 이렇게 돼요. Having 아이고 left there I don't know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밑에 볼게요. As I had, a, as I had steak a lot for lunch, I am still full. 자, 나 점심으로 스테이크 너무 많이 먹어서 나 너무 지금 배불러. 이 얘기. 자, 만들어 볼게요. 접속사 생략하고 I랑, 아이고, 바로 지우지 않을게요. I랑, I랑 비교했더니 같네요. 같아서 예, 생략. had 시제, 과거, am 시제, 현재. 시점이 다르죠. 그래서 얘를 바로 having으로 바꿀 수 없고 having 피피로 써야 되니까 이거의 피피는 had. 어, having had 되게 이상하게 생겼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Steak a lot for lunch. I am still full. 이렇게 쓰시면 같은 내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분사구문 만드는 과정, 어, 접속사 생략하고 주어 비교해서 같으면 주어 생략하지만 주어가 다르면 생략할 수 없다. 그 분사구문을 만들기 시작했으면 끝까지 가야 돼요. 주어가 다르다고 해서 갑자기 분사구문 딱 멈추고 주어 뒤에다가 그냥 동사 쓰시면 안 되고, 왜냐하면 접속사가 없기 때문에 두 문장을 붙일 수가 없는 거거든요. 자, 조건이 세 번째가 있었어요. 분사구문에는 동사의 시제를 비교하셔야 돼요. 동사 시제를 비교해서 시제가 같으면 부사절의 동사를 현재 분사, 동사 ing로 바꾸겠지만 만약에 시점이 달랐다? 그러면 having 피피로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또 being이나 having been이 생략될 수 있다고 했기 때문에 그 처음에 나오는 분사가 ing가 아닐 수 있어요. 그래도 그게 분사 구문이라는 거 보시면 딱 주어 동사는 없고 단어들이 나열되어 있다가 컴마 쓰이고 뭐 문장이 완벽하게 쓰이는 이런 구조가 되면 아, 이거 분사 구문이구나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칠판에는 분사구문에 대한 예문이 적혀져 있는데요. 같이 한번 볼게요. 자, there being lots of snow, I want to drive a car. 자, 여기 보면 분사가 여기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 분사 앞에 there 있는 거 보이세요? 이거 언제 이렇게 쓰는 거였냐면 문장의 주어, 주절의 주어와 부사절의 주어가 다른 경우에 부사절을 분사구문 만들, 만들더라도 주어 남겨두어야 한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남아있는 거 해석해보면 이렇게 돼요. 만약에 눈이 많이 오면 나는 차 운전하지 못할 거야. 이렇게. 자, 바꿔볼게요. If there 현재 분사로 현재 분사를 쓰는 게 아니라 동사를 써야 되겠죠. Lots of snow, snow 셀 수 없으니까 단수 동사로.
이렇게 바꿔줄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Chosen to the team captain, he was excited. 자, 분사가 없나요? ing는 없으니까 없다라고 이야기하시면 안 돼요. 이거 지금 과거 분사 이렇게 나와 있고 여기에는 지금 문장이 아니에요. 여기 앞에 사실 뭐냐면 이렇게 being이 있었는데 얘가 생략된 거예요. 해석도 이렇게 될 거거든요. 그가 팀, 팀의 캡틴으로 발탁되어서 신났다. 이렇게. 자, 저 chosen, choosing으로 쓰시면 안 돼요. 그렇게 되면 그가 선택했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 지금 그가 선발된 거잖아요. 뽑힌 거잖아요. 선택된 거. 그러니까 수동인 거죠. 근데 저기다 choosing 써버리면 그렇게 해석되지 않고 그가 선택했다라는 이야기가 되고 뭘 선택했는지 그 뒤에 목적어가 이렇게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 그렇지 않죠. 그러니까 여기 choosing 쓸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chosen 맞는 거고요. 써보면 이렇게 될 거예요. As he was 시제 같으니까 was chosen 이렇게 써야지 이 chosen을 바로 그냥 동사로 쓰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이 앞에는 being이 생략된 거니까. 과거 분사만 분사구문으로 나왔다는 건 chosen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 다음 예문. Having, li- having lived in Germany, he speaks German well. 자, 여기는 분사가 having pp. 이거 왜 이렇게 쓰는 거죠? 여기 주절의 시점이 현재인데 현재보다 더 과거인 이거 지금 과거야 이렇게 알려주는 거잖아요. 무조건 having 피피가 과거라는 게 아니라 주절이 현재이기 때문에 과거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여기가 과거면 저 시제는 과거 완료 시제가 되는 거겠죠. 대과거 시제. 자, 해석해보면 이렇게 돼요. 그는 독일에서 살았었기 때문에 독일어를 잘한다. 과거에 살았고 지금 잘한다는 이야기. 그래서 얘도 바꿔주면 because he 과거로 쓰셔야 돼요. Lived in Germany. He speaks 요렇게. 그래서 시제가 다르게 해주셔야 되죠. 자, 마지막 예문. 괄호에 있는 거 고르셔야 돼요. 이거 accepting을 써야 될지 accepted를 써야 될지.
답은 accepted예요. 이거 accepting을 쓰잖아요. 그러면 그녀가 받아들인 거예요. 그녀가 뭔가를 받아들인 거야. 그럼 뭘 받아들였는지 목적어가 나와야 되는데 목적어가 있나요? 목적어 지금 없잖아요. 여기 이렇게 by 전치사 바로 나왔으니까 그렇게 해석, 그렇게 보시면 안 되고 그녀가 받아들여졌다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해석해보면 이런 내용이거든요. 그녀는 대학에 의해 받아들여진 거니까 대학에 합격해서 그녀는 매우 기뻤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문장이에요. 그녀가 뭔가를 받아들인 거 아니고 그녀가 받아들여진 거. 그렇기 때문에 여기 accepted 골라야 되는데 무조건 분사구문이라고 해서 현재 분사 써야 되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라는 의미로 써놓은 거예요. 그래서 얘는 accepted by the university 이렇게 쓰는 게 맞는 분사구문이고 바꿔보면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그러면 접속사 생략했고 주어도 같아서 생략했고 was 시제 was 시제 같아서 생략하면서 아, being으로 바꿨다가 생략되면서 accepted 바로 나오는 그런 분사구문이 되는 거겠죠. 자, 분사구문 잘 기억하시면 돼요. 접속사 첫 번째 생략할 수 있는 거다. 두 번째 조건, 주어가 동일하면 부사절의 주어 생략할 수 있지만 같지 않으면 생략할 수 없다. 세 번째, 부사절의 동사 시제와 주절의 동사 시제를 비교해서 같으면 그러면 부사절의 동사를 현재 분사로 바꾸는 거지만 만약에 시제가 다르면 having 피피로 사용해야 한다. 그 다음 being이나 having been은 생략 가능하기 때문에 분사 구문일지라도 현재 분사로 시작하지 않고 이렇게 피피로 시작한다든지 아니면 형용사나 전명구로 시작할 수 있다라는 부분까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